세존이시여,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시길 나는 무쟁삼매를 얻어 사람들 가운데 가장 뛰어나게 되었고 최고로 욕망을 벗어난 아라한이 되었지만 나는 내가 욕망을 벗어난 아라한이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세존이시여, 제가 만약 나는 아라한이라는 도를 얻었다고 생각한다면 세존께서는 수보리는 아란나행을 즐기는 자이다 라고 말씀하시지 않을 것입니다. 수보리에게는 실제로 행할 것이 없기 때문에 수보리를 아란나행을 즐기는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똑같은 얘기를 계속 반복하고 계세요. 세존이시여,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시길 나는 무쟁삼매를 얻어 사람들 가운데 가장 뛰어나게 되었고, 무쟁삼매라는 것은 뭐 쟁이라는 것은 서로 다투는 거거든요. 서로 뭐 말로서 다투든 뭐 의견을 다투든 그런 그런 다툼이 없는 삼매에 들었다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서로 다툰다는 건 뭐야? 분별을 한다는 거거든. 우리가 서로 대화를 할 때 다툼이 일어난다. 그건 뭐야? 의견, 의견이 다르겠죠? 상, 상대의 의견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다툼이 일어나잖아. 근데 다툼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건 뭐야? 상대는 의견을 얘기를 해, 자기 의견을. 근데 나는 그거를 받아들이는 무엇이 없어. 왜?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러기 때문에 서로 다툼이 될 수가 없는 거라고. 그 예전에 어, 부처님께서 그 뭐야 뭐 모래를 집어 던졌다 했나? 어느 사람이 부처님한테 뭔가를 집어 던지셨다고. 근데 그게 부처님한테 가지 않고 자기한테 오는 거라고. 모래를 한 줍 집어서 딱 던졌는데 던진 곳으로 날아가야 되잖아. 그렇죠? 근데 그게 부처님한테 가지 않고 비유예요, 비유. 그 모래가 자기한테 다시 되돌아오는 거야. 왜 그랬냐 이거, 왜? 똑같은 거라고. 내가 아무리 상대한테 어? 뭐, 어, 내 생각을 아무리 얘기를 하더라도 그게 상대한테 꽂히지 않는다는 것은 내가 스스로 내가 한 말을 내가 받는다는 건 뭐냐면은 아무리 얘기를 해도 이 자리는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 말이 와 닿지 않는다는 거예요. 결국은 자기가 말한 것을 자기가 뒤집어 쓰는 거라고. 그래서 사실 지금 생각하면은 구업이라는 게 바로 그건 거야. 내가 말을 해서 내 스스로 업을 짓는다는 것은 상대가 그 내 말한 바를 가져가지 않는 거야. 그 자기가 자기 스스로 오물을 뒤집어 쓰는 일이라고. 그게 바로 구업인 거라고. 내가 말을 함으로 해서, 어떤 얘기를 함으로 해서 내가 스스로 내 오물을 뒤집어 쓰는 일이죠. 똑같아. 부처님한테 막, 부처님이 뭐야? 사람이 아니라 이거라고, 이거. 여기 아무리 뭐 모래를 던지든 폭탄을 던지든 해보라고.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무슨 존재하는 그런 어떤 형체나 상이 없기 때문에 아무리 무엇을 갖다 줘도 거기에 영향을 끼치지 않아요. 여기에. 자기가 뒤집어 쓰는 꼴이 되는 거라 이 말이야. 자기 스스로. 그 원래 이 자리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 어떤 것도 여기에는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 어떤 상황이 와도. 응? 그러니까 이제 무쟁삼매. 이, 이, 이거는 항상 무쟁, 무쟁삼매인 중인 거지. 언제나. 이 자리에 있으면 항상 무쟁삼매가 되는 거야. 다툼이 일어날 수가 없다고. 뭐 어떻게 다툼이 일어나. 그 어떤 말에도 그 뜻에 말을 따라가지 않게 되니까. 그 언제나 무쟁삼매인 상태가 되는 거야. 얼마나 그러니까 편하고 얼마나 만족스럽고 그렇겠냐 이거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앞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든 어떤 상황이 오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 그러니까 항상 무쟁삼매인 상태죠. 무쟁삼매. 너무 좋은 말이네. 무쟁삼매를 얻어 사람들 가운데 가장 뛰어나게 되었고 최고로 욕망을 벗어난 아라한이 되었지만, 욕망이라는 게 사실 살아있는 인간 사람한테는 다 욕망이 있잖아요. 결국은 그 욕망이라는 것 때문에 우리가 참 삶을 힘들게 살았던 것 같아. 욕망, 욕심이잖아. 뭔가 내가 뭔가 없는 것을 갖고자 하고, 내가 뭔가 부족한 것을 더 얻고자 하고, 저 사람 마음에 안 들면은 마음에 들게 만들게 하고 싶게 하고, 뭐든지 내가 원하는 대로 어, 상황을 변화시키려고 하는 게 욕망이잖아요. 결국. 근데 그런 욕망에서 벗어나게 된다 이거야. 그런 욕망 자체가 안 일어나.
아무런 생각이 일어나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최고로 욕망을 벗어난 음, 사람이 뭐 아라한이라고 하겠죠. 깨달은 자. 아라한이 되었지만 나는 내가 욕망을 벗어난 아라한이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내가 욕망을 벗어난 아라한이다 생각하는 그런 생각이 든다면은 그 사람 뭐야? 아라한이 아니라는 얘기지. 그게 똑같아. 앞에서부터. 그래서 이문수 듣고 진짜 얻은 것이 없어야만 진정한 아라한이 된다는 거죠. 아무것도 얻은 게 없어야만 진정한 아라한이고 진정 깨달은 자예요. 깨달은 내가 무엇이 있고, 아, 내가 이렇게 뭔가 보여줄 게 있다. 그거는 법상이에요. 보여줄 게 없어요. 보여줄 게 없는데 어쩔 수 없이 여기서 원맨쇼 제가 하면서 뭔가를 음, 보여주려고 노력하는 거라 할 수도 없고, 그냥 있는 자체를 그냥 나는 그냥 이렇게 스스로 드러내고 있을 뿐이라고. 내가 어떻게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스스로 저절로 저절로 알아서 여기에서 저절로 말을 하고, 저절로 눈을 막 마주치고, 저절로 이 책을 읽으면서, 금강경을 읽으면서 저절로 해석을 하고, 뭐 저절로 하고 있는 거라고. 제가 의도해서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의도해서 하는 거는 유위법이라고 했잖아요. 그건 법회가 법문이 될 수가 없어. 저절로 여기서 하고 있는 거라. 제가 아라한의 지혜를 얻어서 여기서 앉아서 설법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아라한이라는 어떤 그런 지혜를 얻은 것은 없어. 그게 없어야만 진짜 아라한이라 이거야. 얻은 무엇이 있으면은 그거는 뭐야? 법상이지. 그 어떤 것도. 그래서 어디 어느 한 곳에 발 붙일 곳이 없다 하는 거예요. 어, 어디다 이거를 어디다 뭐 어떻게 어디다 이렇게 점을 찍겠냐 이거야. 어떤 것에도 비유할 수도 없고 말을 할 수도 없어. 어쩔 수 없이 모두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는 것은 다 방편이다. 방편으로 제가 지금 구업을 짓고 있는 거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아라한도 없고 뭐 수다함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말을 하기 위해서 경전에서 어떤 건가 말을 해야 되니까 모든 경전이 어떤 방편의 하나의 방편으로서 이 경전이 만들어진 거지, 그 어떤 것도 그럴듯한, 이거에 대한 그럴듯한 어떤 말은, 표현은 할 수가 없다.
그래서 그럴듯한 말에 쫓아다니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야. 설법을 참 잘한다 하는 것은 그럴듯한 말을 잘하는 게 설법을 잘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절대 그런데 쫓아다니시면 안 돼요. 선생님 법문이 어렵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사실 선생님 법문이 어려운 게 아니라 생각으로 들으니까 어려운 거야. 생각으로 듣지 않고 생각을 다 빼고 그냥 들으면은 가장 쉽고 가장 담백해. 가장 단순하고 가장 단순하고 가장 쉽고 그런 설법을 선생님이 하고 계신 거라고. 근데 우리는 생각에 속아서 생각으로 헤아리려 하기 때문에 선생님 법문이 처음 들을 때 어려운 거예요. 너무 생각의 힘이 강하기 때문에 모든 걸 다 생각으로 이해하고 생각으로 풀려 하기 때문에 설법이 어렵다고 생각하는 거지. 가장 쉬운 법문이라고. 저도 가장 쉬운 법문을 드리는 거야. 뭐 이 이상 더 어떻게 말을 할 수가 없거든요. 가장 단순하고 가장 쉬운 법문이야. 당연한 거기 때문에.